스타트!
뭘 저격했냐 함은, 어이, 뽀쪽님, 뽀쪽뽀쪽님, 뽀로로 끼고 오셨네.
주사위 던질 카드를 정합니다.
뽀돌님이십니까?
두 번째 차례네요.
자, 보여드릴게요. 원래 게임 친구 초대권으로 되는 거는 가능합니다. 슈퍼 탑레이서의 헬멧에 일단은 여기다가 신행템 홀짝수가 계속 생성되는 걸 뽑으셨어요. 이야, 한번 요거 봅시다.
8,
어떻게 될지. 일단 홀짝을 먼저 써볼게요. 쿨하게 써. 오, 뭐야, 된 거야? 홀짝 다시 돌아온 겁니까? 잠깐만, 한 번 더. 자, 이번엔 달성 안 된 거죠.
12,
12. 자, 홀짝도 한번 써봅시다.
My turn.
안 써도 그냥 채워지는 거지. 터지면 몇 퍼센트죠?
더블,
25%? 자, 더블
9.
9. 자, 터져봐야 될 텐데 일단은 여행을 가게 됐네요. 건설해, 뽀쪼가. 그렇지.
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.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?
최대한 많이 던져봅시다.
을 인수했어요. 11.
11. 에이, 헷갈려. 아, 헷갈려.
Turn.
더블이! 자, 주사위 더블이 아직 살아있었구만. 자, 일단은 받아가지고.
My turn.
자, 현재 홀짝은 2개 남은 상황인데요. 아직 발동이 안 됐고요. 한 번 더 던져봅시다.
My turn.
어이, 발동 한 번 더 가자.
더블,
그렇지. 여행 다시 타고. 지금 이게 다시 채워지는 겁니까? 그러니까 다시 채워지는 거죠.
7.
6, 7.
포춘 카드.
채워져요? 이게 두 개가 모자라도 두 개가 다시 채워집니까?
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.
오, 신기하네. 하나씩, 한 번 터질 때마다 하나씩. 자, 한번 보자! 아우, 이번에도 발동 안 되네. 더블 옵션 진짜 잘 터지네. 자, 한 번 더 노려봅시다. 가자! 아, 이번에 발동 안 되네요. 자, 일단 두 개인 상황 아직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뽀로라 던져라. 뽀쪽로야.
4.
4.
My turn.
My turn. 자, 더블 4.
4.
발동된 건가요? 자, 뭐 홀짝 개수 볼게요.
Turn.
아직은 그대로고요. 그렇지! 자, 지금 발동됐습니다. 한번 홀짝 개수를 볼게요. 자, 홀짝 개수가 올라왔구나. 오케이. 자, 두 개에서 세 개로 다시 올라왔습니다. 발동이 되니 하나가 다시 리펀이 되네요. 오, 좋았어. 다시 채워집니다. 홀짝이 터져주기만 하면은 진짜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겠네. 괜찮아 보이는데 이거? 자, 일단 저가 자꾸 까먹어요. 제 턴인 거를.
2.
4일에 떴긴 떴네. 아, 좋아요.
지역을
지금 써보는데 이게 그럼 홀짝 한 판에 몇 번 정도 터지는지 봐야겠다.
4.
지금 일단 한 번 터져줬고. 자, 또 일단은 여행을 아무데나 가봅시다.
원하는 지역을
한 번에 한 개씩. 한 번에 한 개씩.
더블
야, 이 더블이 치고 있어, 이 뽀로로는.
지역을 인수당했어요. 11.
11.
My turn.
자, 다시 한 번 더 노려봅시다. 떠라! 자, 이번에 한번 쉬고 합니다.
포충 카드. 공격할 지역을 선택하세요. 6.
6. 현님 어서 오시고요.
My turn.
My turn. 발동! 자, 슈엘멧 터져줍니다. 일단 넘어갈게요. 계속 계속 던져보자고요.
My turn.
슈엘멧 또 터져주고. 아우, 샤, 이거 왜 이렇게 그냥 잘 터지냐, 이번 판.
My turn.
뭐 이렇게 아름답게 터져. 자, 보조 옵션은 일단은 발동이 안 됐고, 다시 여행 가네요. 아, 이 여행 가면 한턴 버리는 건데. 자, 일단은 뽀로로 던져보고요. 7. 추가되는 확률이 있죠? 25%로 아까 써있었죠? 자, 봅시다.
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.
원하는 지역은 일단은 여기 인수하자.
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?
아니요.
지역을 인수했어요. 7.
다시 보여드릴게요. 주사위 더블 시 25% 확률로 홀짝 아이운 아이템, 아, 홀짝 아이템 생성. 최대 소지 개수. 이렇게 돼 있네요. 자, 또 봅시다. 발동! 아이, 의무실. 아이, 이런. 6, 야, 홀짝 아이템이 나올 줄 몰랐네. 그것도 보조 옵션으로 나오네요. 그치? 홀짝을 끼려고 행템 자리 하나 비우는 것보다 보조 옵션으로 나오면 더 좋아하겠지, 우리가.
7.
7.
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? 5.
비트초 진짜, 그니까 저번에 이벤트에 진짜 비트초가 많이 나왔습니다. 거기다가 더블 옵션도 이번에 많이 나오고 있고요.
My turn.
11.
더블 12.
더블.
My turn.
한 번 더 봅시다. 아이, 발동이 뭐 이렇게 생각보다 안 되냐, 이거. 한 번 터졌나요, 지금?
My turn.
가자!
25% 던질 때마다. 자, 보자. 한 번 더 볼게요. 지금 몇 턴 남았습니까? 17턴 남았네요. 엔젤님 폰으로 <laughs> 어서오세요. 얘는 아까부터 주구장창 다트게임 하고 앉아있다잉. 두 번 터졌어요, 아까? 아, 맨 처음에. 오케이. 두 번. 아, 모노레일 왜 들어갔어? 아, 나이.
더블 2.
더블 2. 5. 나오지마. 그냥 뽀로로. 내가 할 게 있어.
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.
석석. 아싸, 빙글빙글. 예. 헬멧에다가 붙였다고 합니다. 예, 여기 붙어 있네요. 또 실제로.
My turn.
가자. 11. 신보조 옵션. 지금 두 번 터졌어요. 두 번. 그래서 다시 다이아 소모 없이 일단은 다시 채워졌네요.
My turn. 12.
4개인데 6개를 쓴 부분이죠. 좀 써줘야 나올라나? 자, 11.
12.
안 걸릴 뻔했다는 후문이. 요거는 보조 옵션용으로 딱이지.
My turn.
그치. 자, 지금 또 생성이 됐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풀로 찾겠죠, 다시.
더블 2. 예. 지역을 인수당했어요.
자, 7. 관광지 오픈은 아니죠. 자, 봅시다. 한번 홀짝 개수.
지역을
아이, 못 보네. 지금 이제 4개로 생성이 된 것 같은데요. 그쵸. 지금이 찾나 봅시다.
7.
7.
My turn.
오케이. 아, 이제 쓰면 3개 나는, 찾네, 다시. 오케이. 다시 들어왔구만.
6.
이렇게 진행이 되는 것 같네요. 홀짝이 계속 계속 다시 찾아집니다. 알겠죠?